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도 해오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구원하여 구속해 주신, 대속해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 그 죽음의 쓴 잔을 받으신 주님의 그 사랑, 그게 얼마나 크신지요. 주님, 하나님 아버지, 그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될 정도로 정말 눈물 흘리며 간절히 기도하신 주님, 주님 그 마음을 오늘 이, 이 아침에 잠시 헤아려 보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우리가 어찌 다 알겠습니까? 다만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의 마음, 그것 때문에 고난을 무릅쓰신, 또 하나님 주님의 그 생명을 희생하신 그 마음을 이 시간 조금이라도 느끼기 원하오니 주여 함께 주시옵소서. 이제 이번 주가 지나면 예, 부활주일입니다. 이번 주가 이제 고난주간이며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주간이었습니다. 주님 그 시간을 생각하며 주님의 그 고통스러운 순간을 생각하며 이 시간 오늘 말씀으로 주님을 조금이라도 공감하는 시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하실 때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아멘. 자, 모든 일이 모든 일이 주님께서 주관하신다. 이 주제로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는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아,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잠시 후면 붙잡혀 가실 것이고 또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고 끔찍한 고통, 즉 채찍을 맞고 온몸이 찢어지고 피투성이가 되며 그 극한의 고통을 겪고 또 골고다 언덕까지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주님, 거기서 두 손과 발에 대못이 박히고 그래서 온몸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실 그 순간을 이제 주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고 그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태초전부터 준비하신 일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일을 위해서 철저하게 하나하나 하나를 준비하시고 결국 이제 그 마지막 순간이 온 겁니다. 예, 그 일을 마지막 순간에 그 일을 앞두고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께 기도를 해요. 아버지께 기도를 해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십이 절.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잠시 후부터 벌어질 극한의 고난, 고통을 지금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일인지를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제가 마실 이 잔을 저에게서 옮기시면 어떻습니까? 저에게 지금 잠시 후부터 벌어질 이 고통스러운 일, 끔찍한 일, 혹시 제가 면할 수는 없겠습니까? 근데 거기에는 전제가 있어요. 아버지의 뜻이거든. 그렇게. 아버지의 뜻이거든. 내 원대로 마옵시고 누구의 원대로요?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면하기를, 면해지기를 원해요. 다만 전제 조건이 뭡니까? 아버지의 뜻이라면요. 뜻이 아니라면, 그게 아버지의 뜻이면 그렇게 하고요. 아니면 당연히 저에게서 이 잔을 옮기지 마시고요. 어쨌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하신 거예요. 이미 마음에 많이 힘, 힘이 들었습니다. 많이 힘들었어요. 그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셨습니다. 힘을 더하셨어요. 힘을 더하셨어요. 여러분 기도하실 때요. 기도하기가 힘들까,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이 기도의 마음을 한번 느껴보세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는 거예요. 아버지, 제가 이러기를 원합니다. 저기를 저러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아버지의 뜻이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고 또 간구할 때, 또 간구하고 간구할 때 육신의 힘이 빠져서 지쳐버릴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주님, 하늘로부터 천사들이 저에게 힘을 주시길 원합니다 하고 여러분의 기도를 돕도록 그것도 한번 기도해 보세요. 이게 하시는 일입니다. 자, 사십사 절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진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야, 땀이요, 핏방울 같이 될 정도로 기도하신 것입니다. 이때 느꼈던 예수님의 감정이 뭐였을까요?
예수님의 감정이요? 두려움과 슬픔이었어요. 두려움과 슬픔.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요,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우리 인생이 느낄 모든 감정들을 다 느껴보신 보신 분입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이 상황에 있었다면 벌벌벌 떨었을 거예요. 벌벌벌 떨었을 겁니다. 힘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느낌을 느끼신 거예요. 두려우셨어요. 그리고 슬펐습니다. 그리고 정말 간절하게 주님께 기도하며 지금 걱정스러운 안타까움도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 제자들에게 이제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쫓아왔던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은 정말 큰 비극이, 기, 비극 중에 비극이죠. 그들은 인생을 걸었어요. 하던 일을 다 놓고요. 예수님께 인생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형을 당, 죄인이 돼서 사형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들의 인생 어떻게 돼요? 아이고야, 이제 우리도 끝장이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 가지게 될 것을 예수님 누구보다 아셨어요. 그러니까 안타깝죠. 아이고, 나의 이 사랑하는 제자들이, 사랑하는 제자들이 시험에 빠질 수도 있겠구나. 나를, 나, 내가 이제 죽게 되면 시험에 빠져서, 유혹에 빠져서 나를 배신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가질 수 있잖아요. 적어도 그들은 그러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 이들에게도 큰 고통입니다. 두려움이에요. 슬픔이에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도 공감하고 계시는 겁니다. 제자들을 주님께서 공감하시면서 안타까워하시는 겁니다. 사십오 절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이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그들이 잠들어 있어요. 안타깝지요. 지금 잠시 후부터 벌어질 끔찍한 비극적인 일들이 지금 예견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들은 그, 그런 일들이 벌어질지 상상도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얼마나 안타까우셨겠어요. 그들의, 그들이 겪어야 할, 그들도 고난을 겪어야 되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슬픈 마음도 예수님께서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니 자고 있는 그들을 예, 흔들어 깨우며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서 기도해라, 기도해라. 기도하는 사람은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단단해집니다. 자, 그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예, 한 무리가 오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다가 배신을 한 거잖아요. 예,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잡아가게 한, 한 겁니다. 예수님의 위치를 알려주고 예수님을 딱 잡아갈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준 거예요. 그 사인으로 예수님께 와서 입을 맞춥니다. 예, 입을 맞춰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나를 파느냐. 입맞춤으로 나를 파느냐. 자, 이 말씀이, 이 이야기가요, 가룟 유다의 마음에 딱 꽂혔을 겁니다. 보세요. 입 맞춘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당시에 얼굴에다 볼에다가 뽀뽀를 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당신과 나는 한 편이고, 당신과 나는 신뢰감을 가진 한 팀이고, 우리가 서로 믿는 사람으로서 친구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런 그런 느낌의 입맞춤이어야 하는데 완전히 이율배반적으로 유다는 그 입맞춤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배반하는 겁니다. 예, 분명히 이 순간에 죄책감이 들었을 거예요. 죄책감. 유다가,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라는 느낌을 이 예수님의 말씀에서 딱 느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잠시 텐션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 예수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맞서려고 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 즉 베드로죠. 다른 복음서에 나오는데 베드로가 제사장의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 귀를 떨어뜨렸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것까지 참아라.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셨어요. 예, 지금 가만 보면 예수님은 잡혀가시는데요. 이 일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보세요. 잡혀가시는 건데 보통 누군가에게 잡혀가는 건 끌려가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에 끌려, 나는 싫어, 그런데 끌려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지금 가만 보면 예수님은요, 잡혀가도록 스스로를, 자신을 내어주고 계시는 겁니다. 내어주고 계시는, 이 일을 지금 주관하고 계시는 거예요. 유다는 유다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 일을 주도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이고, 대제사장이나 대제사장의 종들은 자기들이 이 일을 주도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렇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철저히 준비하시고 이 일을 결국 이뤄내신 겁니다. 보세요. 그, 어, 증거가 여기 있잖아요. 그들이 지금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물어보잖아요. 야, 너희가 나를 잡으러 왔는데 마치 강도를 잡는 것처럼 어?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느냐? 라고 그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들이 누구예요? 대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 장로들. 아이고 참. 그러면서 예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생각하기에 이 일을 너희들이 주도하는 것 같지? 아니야. 지금 이때에 너희들이 날 잡게 하는 것은 나의 계획이었고 철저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준비한, 오랫동안 준비하셨던 일이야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게 오십삼 절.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너희들은 나에게 손을 대지도 아니하였도다. 왜냐하면 그때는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때가 됐다. 어둠의 권세에게 나를 내어줄 때가 됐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마치 예수님은 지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에게 비춰 보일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가야 할 관문이었어요. 어둠의 권세에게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드려야 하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죄가, 우리는 죄인이에요. 하나님처럼 그렇게 완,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완전히 의롭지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는 결국 어둠의 권세의 소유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둠의 권세에게 대신 그분의 목숨을 주심으로 내어주신 거예요. 대신 우리는 그 어둠의 권세의 소유였다가 해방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해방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해방. 죄의 심판으로부터 해방, 사망으로부터 해방. 우리는 하나님 나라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변한 줄 믿습니다. 이게 다 누가 주관하셨다고요? 주님께서 주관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한번 상고하면서요. 주님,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관하셨고 결국 다 이루어 주셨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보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죠. 주님, 제가 주님 없었다면 이렇게 이 아침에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 감사해요. 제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예수님이 없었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그냥 아침에 하고 싶은 대로 자고 싶은 대로 내 소욕대로 내 탐욕대로 살면서 망가지고 부서지고 그냥 그렇게 엉망이 돼서 살았을 텐데, 주님, 주님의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고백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고 또 한 주간을 그렇게 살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모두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마음 깊이 주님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기도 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